부모에게 추천합니다. 먼저 아이 책책책.
이 시간이 저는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이 우리 집에 자꾸 놀러 오시면서 <laughs> 저희 집 책장을 막 계속 봐요.
<laughs> 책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공통적인 책이 있는 거예요. 저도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선생님도 집에 책이 있대요.
맞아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짜자잔, 이 책입니다.
짜잔. 응? 내용은 똑같은데 이제 영어 버전과 한글 버전이 있는데 이 책이 어떤 점이 좋았어요?
얘네가 친구죠.
네.
근데 일단 생긴 게 너무 귀엽게 생겨서 하는 짓이 진짜 귀여워요. 근데 저는 영어 버전이 좀 쉽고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정도는 내가 읽어줄 수 있겠다. I'm going 정도는 내가 읽어줄 수 있다 해서 샀는데 실제로 아이가 엄청 좋아했어요.
좋아했죠.
예.
한번 볼까요? 어떻게 돼 있는지?
이 얘기는 뭐냐면 피기가 약간 얄미운 캐릭터는 아닌데 약간 좀 재빠르고 좀 그런 캐릭터고 코끼리는 뭐지?
아,
코끼리는 그냥 좀 우직한, 우둔한 느낌.
우둔한.
그래서 오늘 좋은 날이지? 그래서 막 어제도 좋았어.
어제도 좋았어.
계속 그러고, 나 근데 갈게. 이런 식인 거예요. I'm going 하고 가요.
어디요?
그래서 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계속 그래요.
네.
나 간다. 너 갈 수 없어. 가지 마. 너 가지 마.
너 가지마.
계속 그래요. 근데 근데 그냥 또 무심하게 나 갈 거야.
어디 간다는 거죠?
I'm going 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읽어줍니다. 피기 가지 말라고 막 그래요. 그러면 나 그럼 어떡해 막 그러고 같이 가자고 계속 그러고 나랑 뭐 이거 하자 계속 그러고 우리 이거 같이 할래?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제라드 나 미안해. 나 근데 간다. 어디 간지 너무 궁금하죠?
네.
어디 가냐면 점심 먹으러 간다고. 그래서 어? 점심? 나 점심 먹으러 갈 건데? 그러니까, 와, 너 점심 먹으러 가는 거니? 피기. 같이 가자. 같이 가서 결국에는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와, 오늘 진짜 좋은 날이다. 이렇게 하는.
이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 책이 되게 특징이 있어요. 내용도 이제 좀 재밌는 거긴 한데 이게 이제 임성동화라고 나오긴 했는데 글밥이 너무 예뻐요. 이게 이제 저는 친구한테 얘기를 듣기로는 영어 공부를 시키고 싶은 분들이 이제 엄마들이 보면은 똑같은 건데 한 단어씩 나오니까 너 이거 해봐, 나 이거 하면서 서로 이렇게 주고받기도 하고 단어를 배우기 좋고 이게 표현도 I'm going 이런 거랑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반복되는 표현이 있어요. Go tomorrow 하고 go next week, go next month.
Next week, next month 이런 걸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영어도 가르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두 명의 캐릭터가 조금 다르잖아요.
네.
근데 그 두 친구가 같이 이제 알콩달콩하면서 이제 지내는 걸 보면서 약간의 그런 인성교육도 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한글 교육을 하려고.
네.
한글 버전도 되게 재밌어요. 아직 저희 애기가 한글을 모르지만 자꾸 읽어주고 나중에 이제 욕심은 나중에 한글을 읽게 되면 떠듬떠듬 이제 글을 읽기 시작할 때 이 책을 보여주고 역할놀이를 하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좋아요.
그쵸?
그리고 이 동작이 보면 좀 과장되어 있잖아요. 와, 이런 거.
맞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서 이런 행동을 같이 하면서 이 정도는 누워서 떡 먹기야!
이렇게.
막 이렇게 읽어주면 애들이 너무 좋아하죠.
맞아요. 그리고 그림이 너무 단순해서 아주 어릴 때 사용하다가 나중에 이제 한글 뜰 때쯤 이걸 읽어주면 엄마들이 감동을 하겠죠. 우리 애기가 글씨를 와, 땅탕 이거 읽으면.
<laughs> 여러분이 원하는 책으로 아이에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